지금 30원 사용하시면 5,000원 준대요. 이벤트 가보시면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kb페이, 페이백. 여기 보시면 한 번 사용하시면 3,000포인트, 세 번 사용하시면 5,000포인트. 그러니까 10원을 3번 사용하시면 5,000포인트 받고요. 5,000포인트이면 이게 계좌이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현금이죠. 거기서 밑에 보시면 네, 여기 조건이 있어요. KB 스타뱅킹에서 kb페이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벤트 응모하기 그거 신청하시고요. 주의사항 볼게요. 네, 스타뱅킹 그거 업데이트 하시고요. 또 보시면 스타뱅킹에서 KB페이에 등록된 계좌이체나 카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금액은 한 10원 정도 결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나가서 이벤트 응모하기 그거 신청하시고요. 저는 아까 했어요. 그래서 다시 kb스타뱅킹 업데이트 할게요. 네, 되었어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상단 좌측에 KB페이가 있어요. 그걸 클릭하시면 이거 사용하기 위해서는 KB 모바일 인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만들게요. 이게 KB 모바일 인증이 요즘 그거에 그거 공인인증서 그건데 우선 그거 만들게요. 그리고 kb페이 사용하기 위해서는 서비스 이용 동의 그리고 기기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예스24 쇼핑인데 여기서 책을 구매하면 되는데 상단 우측에 상품권을 주고 있어요. 그거 받을게요. 네, 여기서 상품권 받을게요. 이게 크기가 너무 커서 보이지가 않아요. 제가 앱에서 다시 받을게요.
이렇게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상품권이 있잖아요. 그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품권 선택이 나와요. 선택을 하시고 상품권을 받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또 받을게요. 이 받은 거 확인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상품권 2,000원 받았어요. 이제 상품을 구매해 볼게요. 여기서 만화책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중간에 구매 400원, 대여 200원 나와 있죠? 그거 선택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400원 구매하지 마시고요. 위에 보시면 대여하기 있잖아요. 그걸 선택해서 가격이 200원이 되는데 여기서 구매하시면 돼요. 구매하시면 밑에 보시면 예스24 상품권 있거든요. 그걸 사용하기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서 kb페이 사용을 해야 되니까 190원 바꾸세요. 그 190원 하시고 확인 클릭하시고 여기서 신용카드 선택하시고 카드사는 국민카드죠. 국민카드 선택하시고 결제하기 이거 선택하시면 이렇게 창이 떠요. 여기서 밑에 보시면 다음 버튼이 있어요. 그걸 클릭하시면 여기서 포인트 사용 안함 이거 해주셔야 돼요. kb페이 사용해야 되는데 포인트 사용하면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직접 카드나 계좌에서 돈이 빨리 나가야 돼요. 이렇게 바코드가 떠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아까 kb페이 예비 있잖아요. 그거 사용하시면 돼요. 네, 상단 좌측에 있잖아요. 그걸 클릭하시면 여기 나왔는데 여기서 포인트나 상품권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신용카드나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신용카드 사용할게요. 계좌 이체도 되고요. 무조건 계좌나 카드에서 돈이 빠져나가야 돼요. 저는 신용카드 할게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번호가 있잖아요. 그거 똑같이 치시면 되고요. 여기서 다음 그리고 결제하시면 네, 결제가 되었고요. 옆에 보시면 자동 결제가 돼요. 그래서 네, 여기 보시면 최종 결제 금액이 10원. 네, 한 번 하시면 3000포인트 받고요. 이걸 앞으로 두 번 더 하면 5000포인트 받아요.
또 1000포인트 준대요. 1000포인트 받기 위해서는 우선 자기 추천인 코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친구 추천인 코드 등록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가족분 거 추천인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없으면 제 거 해주세요. 제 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가족분 거 추천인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받은 포인트는 나중에 계좌이체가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